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강의. 강의 제목은 에스피에스에스보다 쉬운 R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있습니다. 곧 있죠. 아, 중요한 것은 이게 누가 이 강의를 들어야 할까라는 그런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강의를 들으면 좋은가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에스피에스에스를 배우고 싶은 사람, 에스피에스에스를 배워야 될 텐데, 통계를 해야 될 텐데 에스피에스에스를 할까? 다른 것은 없을까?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첫 번째 대상이 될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에스피에스에스를 쓸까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이게 메뉴 방식이거든요. 클릭 클릭해서. 그래서 쉽게 배워서 잠깐 쓰고 싶은 사람들, 어, 내가 논문을 주로 계속 쓸 게 아니라 논문을 몇 개만 쓰고 말 사람들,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막 프로그래밍 언어를 막 배워서 하고 싶진 않겠죠. 그런 사람들이 일단 대상이 돼요. 그러니까 에스피에스에스의 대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, 이번 강의가. 두 번째는 에스피에스에스로 통계 강의를 하시는 분이 대상이 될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이전에 어떤 통계 강의를 하시는 분이랑 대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참 어렵게 생각하신 게 뭐냐면 에스피에스에스가 무료가 아니라는 거예요. 되게 비싼 프로그램이고 또 매우 큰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. 한번 설치하고 나서 무료일지라도 이 너무 프로그램 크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에스피에스에스의 단점이 예제가 별로 없어요. 데이터를, 자기 데이터를 각각 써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강의할 때는 뭐 할 때마다 적절한 예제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것도 좀 어려운 일이고, 그리고 이 에스피에스에스가 상당히 메뉴가 복잡하고 결과가 길어요. 근데 에스피에스에스를 배우는 사람은 사실은 그렇게 복잡한 방법, 복잡한 결과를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. 필요한 것도 있겠지만 좀 단순 명료한 어떤 방법, 결과를 원하는데 이게 또 마땅치 않다는 거예요. 에스피에스에스가. 기능은 아주 많아요. 사실 에스피에스에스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고 아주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, 그리고 막상 쓰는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복잡한 걸 원하지는 않고 약간 이런 상태거든요. 근데 메뉴 방식으로 된 지유아이 방식으로 된 것은 별로 없고, 어, 대안이 될 만한 게 MedCalc라는 게 있거든요. MedCalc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의학 보건학 통계에 특화된 건데, 이게 의학 보건학 통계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또 이거에 대한 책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강의하기에는 또 에스피에스에스 또 이렇게 좀 더 보편화되어 있으니까 좀 더 많은 거죠. 그래서 보니까 이게 조금 안 좋다. 그래서 에스피에스에스 대신에 쓸만한 강의하기 좋은 프로그램이 없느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. 그땐 제가 아, 뭐가 좋을지 뭐 다른 좀 애매했는데 지금 이 순간에는 이것이 딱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R을 이용해서 하지만 에스피에스에스만큼 아니 그보다 더 쉽고 더 간단하고 더 좋은 강의하기에 딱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강의가 에스피에스에스로 통계 강의하시는 분도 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얼마나 많아요. 지금 우리 에스피에스에스 공부를 하거나 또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, 이분들도 대상이 된다고 생각됩니다. 대신에 이분들은 기초 통계적인 개념적 이야기는 별로 필요가 없겠죠. 또 사실 이 강의 자체가 통계 개념을 설명하려고 하는 강의는 아니에요. 프로그램을 쓰는 법을 설명하려는 강의지.
통계 개념을 설명하는 강의는 다른 강의에서 다룰 거니까요. 여기는 이제 how to에 해당되는 강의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의학 보건학 통계를 배우실 분에 특별하게 좋아요, 이번 강의가. 왜냐하면 에스피에스에스는 진단 관련 통계들이 별로 없어요. 별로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없죠. 아예 없죠. 뭐 아이씨씨 정도 있을까? 뭐 알오씨를 그릴 수 있는 정도? 게다가 알오씨를 비교하는 것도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알오씨를 그리고 생존 분석하고 샘플수 계산하고 뭐 이런 것들도 좋고, 메뉴 구성도 의학 보건학 통계에 특화되도록 되어 있어요. 사실은 뭐 R이 뭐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제가 이번에는 의학 보건학 통계에 특화되게끔 이제 메뉴 구성을 하고 강의를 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의학 보건학 통계를 배울 분들이 특별히 어 좋은 내용입니다, 이번 강의가. 그리고 이것이 에스피에스에스만큼 편해요. 지금 우리나라에서 에스피에스에스가 제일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고, 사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제일 그래요. 그 사용자 쉐어를 보면. 왜 그러냐? 이게 지유아이 방식이니까 그렇죠. 꽤 전문가들도 쓸 수 있고, 그리고 초보자들도 쓸 수 있고, 뭐 그러기 때문에 좀 편하죠. 그런데 이번 강의는 모두 지유아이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예요. 그리고 뒤에 보면 약간 더 좋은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러니까 편리한 면에서는 에스피에스에스도 충분히 편리하기 때문에 그것만큼 편하고 결과물은 더 좋아요. 명령도 조금 더 간단하고 예제가 풍부하기 때문에 직접 실행해 보기도 좋고, 그다음에 논문에 딱 맞는 그래프들이 있어요. 이 에스피에스에서 나온 그래프들이 논문에 쓰기가 참 안 좋아요. 이걸 뭐, 뭐 말하기도 좀 힘들지만 하여튼 논문에 쓰기 딱 안 좋아요. 논문에 쓰기 딱 좋은 프로그램은 MedCalc예요. 저는 MedCalc가 의학보건학 분야에서 잘 이렇게 잘 안 쓰이고 에스피에스에스만큼 강의가 안 되는 게 참 이상, 이상한데, 어쨌든 어, 지금 제가 강의하는 건 MedCalc 강의는 아니고요. 무료 프로그램 말씀드렸죠. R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결과물이 논문에 쓰기에 딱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 그리고 편집하기도 좋고, 그래서 정말 좋습니다. 꼭 이거를 추천해 드려요. 자, 그래서 요약하면 에스피에스에스보다 쉬운 R, 이 강의는 오월 이십이일에 있고요. 이 강의를 들어야 될 사람들은 설명드렸어요. 그래서 이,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신청하실 분들은 제가 링크를 밑에 달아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보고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더불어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. 기본 통계 강의로 제가 세 가지 것을 계획하고 있어요. 첫 번째, 엑셀 플러스 R, 누구나 하는 데이터 분석은 지난번에 했죠. 앞으로 또 할 생각입니다. 해마다 할 생각인데, 초보자들이 엑셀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, 어떻게 정리를 해야 결국 엑셀이든 에스피에스에스든 R이든 어디서든 간에 통계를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, 그런 데이터를 다루는 것부터 시작해서 엑셀에서 통계를 웬만큼 끝내고 또 R에서도 통계를 끝내는, 엑셀로 안 되는 것은 R로 하는 이런 식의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누구나 들어야 되는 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강의가. 그리고 방금 설명한 강의가 에스피에스에스보다 쉬운 R이죠. 이거는 에스피에스에스의 대안으로서 R을 어떻게 쓸 수 있을 것이냐.
쉽게 쓸 수 있는 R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강의가 에스피에스에스보다 훨씬 좋은 것이죠. 이거는 예, 두 번째 강의가 에스피에스에스의 대안이라 그러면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조금 좋은 정도라 그러면 이 세 번째 강의는 에스피에스에스를 잘 쓰는 분들이 잘 쓰는 분들이 아, 이거 갖고 만족을 못하겠다. 좀 더 좋은 거 없나. 이렇게 할 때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 번째 강의는 에스피에스에스 잘 못 쓴다 이런 분들은 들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어, 아마 들을 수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에스피에스에스 강의를 하신다든지 연구를 해가지고 해마다 논문을 계속 쓰고 계신데, 그래서 에스피에스로 늘 쓰고 계신 분인데 이거 말고 좀 더 좋은 거 없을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좋아요. 그러니까 에스피에스에스 좀 능숙하고 잘 쓰고 그런 분들이 좋아요. 요 세 번째 강의는 또 다른 내용인데 이것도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또 많이 쓰고 있잖아요. 에스피에스를. 그리고 논문도 많이 쓰고 계시죠. 박사 하시는 분들, 뭐 교수님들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에게 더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입문자들, 뭐 의사로 치면 레지던트 삼 년차, 사 년차, 펠로우 정도 되시는 분들이 쓰신다 그러면 에스피에스에스보다 훨씬 좋은 것, 이것들은 뭐 교수님 중에서 한 오 년차, 육 년차 되신 분들이나 또 사회과학이나 뭐 다른 분야에서도 에스피에스로 논문을 한 삼, 사 년 정도 꾸준히 써오셨던 분들이 세 번째 강의가 더 적격한 것 같고, 어, 사회과학 분야라든지 다른 학문 분야에서는 대학원생 정도 되는 사람들은 첫 번째, 두 번째 강의가 더 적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강의들은 곧 날짜를 알려드릴 텐데 어쨌든 그에 맞춰서 들으시면 정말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기대해 주세요.